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엑지TV입니다. 이번에 언디셈버 K 핵앤슬래시로 게임 영상 공개 때부터 이제 나름 기대를 모은 언디셈버가 10월 13일 오후 2시부로 UBT를 시작하였습니다. 기간은 13일 오후 2시부터 19일 23시 59분까지 진행이 되는데요. 오픈 때 이제 땡 하고 접속했는데 서버 대기열이랑 이제 그런 거 없이 깔끔하게 접속이 가능했습니다. 모바일과 PC cross platform이라서 이제 저는 PC 버전으로 접속을 했는데요. 첫 느낌은 이제 딱 그래픽이 좀 좋은 모바일 게임 같은 느낌이었습니다. 아마 이 부분에서 거부감 느끼신 분들도 꽤 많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, 인터페이스나 UI 등 PC 버전이랑 이제 PC 게임처럼 해놓은 게 마음에 들었습니다. 크로스 플랫폼이라 하더라도 UI가 이제 핸드폰이나 모바일이나 PC나 전혀 바뀌지 않는 그런 게임들도 꽤 있었거든요. 여튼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진행하다 보니까 이제 PC 게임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요. 다른 이제 같은 종류의 다른 PC 게임들과도 거의 비슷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. 조디악은 이제 스카이림을, 메인과 보조 룬 시스템은 패스오브엑자일을 참고한 것 같았고, 전투 방식이나 보스전 등은 로스트아크를 참고해서 만든 것처럼 느껴졌습니다. 그 외 아이템 제작 방법 등은 패스 오브 엑자일을 좀 참고한 것 같고, 참고한 게 이제 느껴지긴 했는데 언디셈버만의 방식으로 좀 잘 풀어냈다고 생각합니다. 그 이외에 이제 루팅이라든지 자동 물약 사용 등은 상당히 마음에 드는 시스템이었는데, 아무래도 모바일도 기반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편의적인 기능을 추가해 준 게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. 보스전에서도 피격 판정이나 이제 범위 스킬 판정 등도 다른 모바일 게임과 비교하면 훨씬 섬세하게 좀 잘 구현되어 있다 생각하고요. 물론 부족한 부분도 많긴 했지만 그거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저 역시 처음에는 거부감이 들 수도 있지만 플레이할수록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결론적으로 이제 언디셈버는 취향을 타지만 괜찮은 게임이다 라는 게 제 결론이고, 그 UBT 동안에는 조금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혹시나 사전 예약하시고도 플레이를 안 해보신 분들은 한 번쯤은 해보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